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46편 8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46편 8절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이제 11월 다니엘 기도를 마치고 그 이전에 이제 146편 8절 9절 말씀을 계속 이제 좀 나눴었는데, 이제 이 말씀을 마무리하는 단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연약한 자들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은 우주적이시면서도 개인적인 그런 하나님, 나와 관계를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8절 말씀에 맹인들의 눈을 여시는 하나님이시다. 특이한 것은 그 신약성경에 많은 기적들이 나오는데 이 맹인들의 눈을 뜨게 하시는 기적은 예수님만 행하셨다는 좀 특별한 그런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두 번째, 이 연약한 자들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이시다. 오늘 본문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비굴한 자들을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히브리 말로 이게 카파푸라는 말인데요. 머리를 숙이다, 허리를 굽히다, 또는 절하다, 또는 굴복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비굴하다는 말은 한글 사전에 보면 겁이 많고 줏대가 없어 떳떳하지 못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런데 이 히브리 말의 그 카파푸라는 뜻에는 이런 의미는 빠져 없어요. 그러니까 겁이 많고 줏대가 없어 떳떳하지 못하다 이런 뜻이 아니라 허리를 굽히고 복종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보호받지 못하는 또는 연약한 사람들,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이 카파푸의 그 원어의 뜻에 가까운 뜻입니다. 그래서 비굴한 자들이라는 말을 다른 번역 성경에서 보니까 엎드린 자를, 또는 쓰러져 있는 사람을, 또 낮아진 자들을, 넘어진 자를 또 이렇게 번역을 했고요. 고개 숙인 사람들, 또 무거운 짐을 진 자들, 또 억압받고 고난받는 자들이라고 영어 성경이나 한글 다른 번역 성경에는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비굴한 자들이라는 표현은 조금 원래의 그 의미에서 좀 벗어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약한 자들, 또 머리를 조아릴 수밖에 없는 그런 낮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번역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낮은 자리에 또 연약한 자들이 이렇게 절하고 있을 때 그들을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인이 말하는 하나님께서 연약한 자들과 함께 하시는 모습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비굴한 자들, 연약한 자들, 그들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랬습니다. 이 표현, 엎드린 자를 이렇게 일으키시는, 또 연약한 자를 일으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시편 145편 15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도다 라고 이게 시편 145편 14절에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시편 145편은 다윗의 마지막 시지요. 다윗도 이런 이렇게 표현을 사용한 것을 보면 하나님을 노래할 때 일으키시는 하나님이시다, 또 넘어진 자들, 연약한 자들을 세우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어떤 그 관용적인 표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 시편 145편 14절에 다윗이 얘기했던 일으키신다라는 말도 카파프라는 말이에요. 이게 성경에 딱 두 번 사용됐거든요. 그래서 시편 145편 14절에도 이렇게 이 카파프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 또 엎드린 자들, 그들을 어떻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보호하시는 하나님, 그들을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연약한 자들이 그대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는 그런 자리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이렇게 세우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인이 지금 노래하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연약한 자들 앞에 와서 그들을 이렇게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런 하나님. 내가 비참하고 연약하고 절망적인 순간, 또 도움의 손길이 하나 없는 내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나를 친히 일으켜 세우시는 든든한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연약한 중에도 우리를 세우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가 낙심될 일이 있을 수가 없죠. 절망 가운데 또는 실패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을 찾고 엎드리는 것이 우리에게는 오히려 더 큰 소망이 된다는 겁니다. 실패는 없는 거죠. 내가 조금 일이 더디고 내가 계획한 대로 안 되고 내가 약해지고 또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아, 이거 너무 힘들구나 라는 절망을 이렇게 깨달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은 그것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 말씀을, 이 노래를 통해서 저희가 다시 한번 소망하게 됩니다.
고라자손의 시인 시편 42편 5절에 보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고 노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소망하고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이 함께할 때 내가 절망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분께 모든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시편 62편 5절에도 보니까 다윗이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낮은 자리에 있는 나를 일으켜 세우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다면 내가 절망할 일이 없는 거죠. 또 시편 146편 5절에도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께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에게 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가까이 있는 거죠. 너무 가까이 있어요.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계신 것 그 자체가 우리에게는 복이고 소망이고 능력이죠. 또 바울은 로마서 15장 13절에 보니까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이라고 노래했냐면요, 소망의 하나님이라고 노래하고 소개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를 든든히 세우시는 하나님이 계실 때 우리에게는 흔들리지 않는 찬송이 넘쳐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동행하는 사람은 소망이 끊어질 수가 없고 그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 여러분, 그러니까 엄밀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으실 때가 없으니까 우리에게는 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흘러 넘치는 사람들. 우리는 늘 하나님이신 복이 늘 충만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강이 우리 안에 넘치는 사람들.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으로 우리에게는 모든 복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우리에게 복 주시고 우리가 연약할 때 일으켜 세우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복이 되시는 하나님이 변함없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분이 친히 역사하신다는 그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우리가 만나는 우리 앞에 있는 절망적인 상황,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그 안에서 소망 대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능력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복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기쁨과 충만한 삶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요, 우리 행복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에 생명의 복음이 증거되고 이 지역뿐만 아니라 중남미와 세계 곳곳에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귀한 복음의 사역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영육이 풍성하고 또 넘쳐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검정고시 학교와 기술학교, 신학교를 건축을 위해서 대지를 구입하고 이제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재정을 채우시고 또 모든 일을 선하게 인도해 주셔서 귀한 사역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귀한 사역에 동역할 믿음의 동역자들을 보내주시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섬기고 기도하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단체와 교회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소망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의 꿈과 복이 되도록 사는 귀한 하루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처럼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과 복과 은혜를 두고 사는 찬송의 사람들, 또 축복의 사람들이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낙심해 있을 때, 우리가 얼굴을 들지 못하고 처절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찬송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실제 내 삶 가운데 임하고 역사하시는 줄 고백하고 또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낙심할 일도 또 우리가 좌절할 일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놀라운 복을 주시려고 예비하고 계시며 우리가 낙심될 때 늘 찾아오셔서 우리를 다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고백합니다. 우리를 통해 복이 되시는 하나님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삶에 매 순간 함께 하셔서 우리를 세우시는 하나님이 증거되고 영광 받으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또 새벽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2025년 한 해 주시는 은혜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2026년 주시는 새해를 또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로 잘 맞이하는 복이 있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과 함께 동행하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